1절부터 우리 15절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 말씀까지 제가 재놓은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72페이지입니다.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 말씀까지 다 찾으셨으면 저하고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함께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의 베냐민의 눈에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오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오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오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우리 창세기 37장부터는 요셉에 관한 말씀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런데 요셉에 관련된 말씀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저는 창세기 45장 우리가 보는 1절부터 15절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셉의 바뀌어진 이름은 사브낫 바네아였죠. 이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은 생명의 전달자고 생명의 공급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셉 자신이 생명은 아니었지만 생명 대신은 그 하나님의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공급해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이 요셉에게 주어진 이 사명이자 요셉의 삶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두 번에 걸친 꿈을 꾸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이 진정으로 이 생명을 전달하고 생명을 공급하는 자로 그 비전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시죠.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말씀이 요셉을 연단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응할 때까지 이 13년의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사용을 하셨습니다. 요셉이 처음부터 그것을 발견을 했을까요? 아마 요셉도 처음부터는 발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받았던 상처들도 있고 특별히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의연히 대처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가게 된 그 처량한 그 세월도 아마 요셉의 마음 가운데는 힘든 시간으로 작용을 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잊어버렸던 2년의 시간은 은혜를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했던 시간은 요셉으로 하여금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13년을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요셉을 연단하는 시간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연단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연단한 결과가 바로 오늘 창세기 45장의 말씀이죠. 여러분, 요셉은 형들을 두 번에 걸쳐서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 애굽의 곡식을 사러 왔을 때 형들을 스파이로 정탐꾼으로 모는 가운데 시므온을 오늘 잡아놓고 나머지 아홉 형제를 이 유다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보내는 것이 첫 번째죠. 그러면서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막내 동생인 베냐민이 와야지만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밝힐 수 있고, 막내 동생이 오지 않으면 너희가 죽게 된다라고 엄한 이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만남은 형들의 보증, 특별히 유다가 자신을 보증함으로 말미암아 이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는 것이 두 번째 만남이죠.
그런데 이 두 만남을 통해서 오늘 형들과도 함께 식사하는 가운데 요셉은 형들을 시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시험하는 그 시험의 내용이 요셉이 은잔을 베냐민의 곡식자루에 숨기고 오늘 이 청지기를 통해서 이 베냐민을 잡아오게 하는 것이 요셉이 두 번째 하는 시험이었죠. 그런데 이 시험을 통해서 형들이 변화됐다라는 사실을 요셉은 발견합니다. 전에 같았다면은 베냐민만 넘겨주고 자신들은 살 길을 찾았던 것이 아마 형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이 베냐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오고 있죠. 특별히 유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우의 이 생명과 아버지의 생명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베냐민이 돌아가지 못하면은 내 아버지가 슬피 울며 스올에 내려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저를 붙잡아두고 오늘 베냐민을 보내라고 이 유다가 주장을 하죠. 여러분, 그런데 유다는 어떤 사람이었죠? 유다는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파는데 주종자였던 사람이 바로 이 유다였죠. 그런데 이제 유다가 자신이 죄인이 되고 오늘 형제들은 돌려보내달라고 오늘 이렇게 유다가 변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변호를 듣고 형들이 변화됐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요셉이 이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 오늘 말씀이죠. 여러분, 만약에 요셉이 과거에 매인 사람이었다라면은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도 우리 일부 기도 때 황 집사님이 기도하시는 기도 내용 중에서 이런 기도의 내용이 마음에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우리는 우리하고 가깝고 우리 편이란 사람들은 사랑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편을 나누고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가 미워하는 마음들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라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 참 마음에 와닿았거든요. 요셉이 과거에 매인 사람이었다라면은 자신의 형들에게 요셉은 커다란 시험을 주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렸을 때 받았던 그 상처를 형들에게 풀려고 요셉이 했겠죠. 그렇지만 요셉은 결코 과거에 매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서적 중에서 노만 라이트라는 분이 이런 책을 썼습니다. 당신의 과거와 화해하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 속에서는 우리가 어렸을 때 받았던 이 상처가 이것이 치유가 되지 않으면은 성인이 돼서도 그 상처가 나타나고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어렸을 때 받았던 이 상처와 화해를 해야지만이 지금 삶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백성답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신이 이 과거에 받았던 상처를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케 하고 은혜를 받게 한다는 이 사실 때문에 요셉은 치유를 받았기에 과거에 매이지 아니하고 오늘 형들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면서 그들의 죄악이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직시하도록 오늘 말씀을 하죠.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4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아멘. 오늘 요셉은 자신이 요셉인 것을 말할 뿐만 아니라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판 이 사실도 오늘 형들에게 분명히 직시하도록 하고 있죠. 물론 이 요셉의 형들도 고난을 겪으면서 요셉의 그 불부짖음을, 요셉에게 했던 과거의 죄악을 그들이 상기하고 오늘 깨닫고 이 죄책감에 시달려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형들에게 오늘 요셉은 정확하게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팔았습니다라는 이 사실을 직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거기서 끝나지 않죠. 하나님께서 나를 왜 애굽으로 보내셨는지 요셉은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애굽 이 땅에 살게 하신 이유를 요셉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비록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팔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마저도 사용하셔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들보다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셨음을 요셉은 발견했기 때문에 자신의 발견한 이 내용을 지금 형들에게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셉의 오늘 형들에게 말한 내용 중에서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7절과 8절 말씀에서도 요셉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 요셉이 발견한 것은 몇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곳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사브낫 바네아로서 애굽에 있는 많은 생명들을 살리죠. 그뿐만 아니라 애굽에 곡식이 있는 것을 알고 사방에서 오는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이 요셉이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기 위해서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음을 요셉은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보내신 목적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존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상에 두시기 위해서 요셉으로 하여금 입애굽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이라는 것의 전제는 무엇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먼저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애굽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당신들을 보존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이 후손들을 세상에 두시기 위해서 애굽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기 때문에 실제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었다라고 요셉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들이 보존하는 것과 연관이 됐을까요? 가나안 땅의 특징은 이 가나안 땅은 혼합 문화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백성들과 섞여 살면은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풍습에 전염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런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유다가 며느리 다말하고 오늘 결혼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 유다가 분명코 이 다말에게 셋째 아들을 보내야 됐지만 그 아들마저도 죽을까 걱정하는 것 때문에 이 다말이 이 유다를 유혹하여서 또한 유다로 하여금 씨를 보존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유다는 가나안 사람하고 결혼하고 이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살고 가나안 사람들 속에서 섞여 살기 때문에 그들의 문화가 자연스럽게 이 유다 가정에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것도 수도 단지 70명밖에 안 되는 이 수를 가나안 땅에 남겨두면은 이 70명은 가나안 사람들과 섞여 살며 그들과 혼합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에는 두 계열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인의 계열과 셋 계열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인 셋 계열이 가인의 계열과 혼합이 될 때마다 홍수 심판이 왔고, 오늘 그 섞여짐으로 말미암아 정체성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흩으시는 이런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혈통적으로 오늘 그들이 보존되는 것들이 필요한데 애굽은 그럴 만한 딱 적합한 장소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창세기 44장 말씀을 보면은 요셉이 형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데 상을 이렇게 차리죠. 요셉의 상이 따로고 이 형들이 먹는 상이 따로고 애굽 사람들이 따로 상을 차려서 먹습니다. 왜냐하면 애굽 사람들이 이 셈족과 함께 섞여서 먹으면은 그것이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이 식사 자리에서마저도 분리되는 일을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고센 땅으로 이주해서 고센 땅에서 살게 되면은 이 고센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과 섞이지 않고 오늘 그들의 종족을 보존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고센 땅입니다. 그래서 애굽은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 수가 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이 되기 위한 인큐베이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애굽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이 보존되기 위해서는 애굽으로 내려와야 됐었고, 오늘 애굽으로 이주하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요셉으로 하여금 생명을 전달하는 자가 되고 또한 애굽의 큰 자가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원하는 땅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족을 보존할 수 있는 최상의 모든 것을 갖출 수 있도록 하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나를 이곳으로 보낸 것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요셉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요셉은 오늘 형들과 용서를 하고 화해를 하고 있죠. 이 요셉이 치유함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고 오늘 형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오늘 그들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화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과 함께 입맞추고 울고 또 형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울 때 이 형들이 요셉에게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용서가 이루어졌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요셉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셉의 삶의 배후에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형들에 의해서 팔림을 받고 어떻게 요셉의 지혜 때문에 바로에게 발탁이 되어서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세상 사람들의 합리적인 결과죠. 그렇지만 신앙의 눈은 이 배후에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먼저 보냈을 뿐만 아니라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꾸게 하시고 이 꿈의 해석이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그 해석을 통해서 이 바로의 꿈을 해석할 뿐만 아니라 또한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요셉에게 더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배후에서 하나님의 일하심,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씀하죠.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오늘 요셉이 겪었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요셉의 배후의 삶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운행해 가시면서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 바로 이곳 제천 땅으로 우리를 보내셔서 이곳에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오직 예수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내기 위해 우리를 한 공동체, 한 교회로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서 큰 구원의 역사를 여전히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지금 이 자리에 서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큰 구원을 이루고 우리가 이 생명을 전달하는 자로 사분학과와 나여로 살게 하셨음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죠. 두 번째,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 또한 과거에 매이지 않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웨인 다이어라는 분이 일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되는 두 가지 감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자책감, 두 번째로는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섣부른 염려와 걱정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이미 일어난 일을 가지고 그것에 관해서 우리가 뭐뭐 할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바뀌어지지 않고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로 인해서 자신을 스스로 책망하는 이 자책감이라는 것은 우리 가운데 아무런 그 도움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일어나지 않은 일에 관해서 염려하는 것도 우리에게는 아무런 변화도 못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염려한다라고 해서 우리 머리카락 하나라도 검게 하거나 희게 하거나 할 수가 없죠. 물론 탈색을 하거나 염색을 하면 몰라도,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고 오늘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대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기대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과거에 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힘들게 하고 나에게 아픔을 줬던 그것에 매여 있으면은 우리가 똑같은 모습으로 반응을 할 수밖에 없고, 과거의 상처와 우리를 붙들고 우리가 성인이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아이로서 남아있기 때문에 그 아이는 끝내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과거에 있는 우리의 상처를 우리가 매여 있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요셉은 이 하나님의 섭리를 보기 때문에 형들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형들과 화해를 하고 오늘 그들에게 그들의 자손들마저도 요셉이 책임을 지고 오늘 키우겠다라고 약속을 하죠.
여러분, 요셉은 용서했지만 용서를 못 받아들이는 것은 누구였을까요? 형들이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50장 말씀에 보면은 그 아버지 야곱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아버지의 유언이라고 하면서 요셉에게 다시 한번 자신들을 용서해달라고 하고 있죠. 요셉은 이미 용서를 했을 뿐만 아니라 형들에 관해서 다 안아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도둑이 재발절인 것처럼 이 용서를 경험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용서를 경험하지 못하는 형들이 다시 한번 요셉에게 용서를 빌고 있죠. 그랬을 때 요셉은 내가 당신들뿐만 아니라 당신들의 후손을 내가 책임지겠습니다라고 오늘 형들을 온전히 용서하고 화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힘든 것이 용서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주님, 우리가 7번 용서하면은 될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70번씩 7번이라도, 아니 이것은 우리가 중심으로 용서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또한 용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왜냐하면 우리는 일반 달란트와 같은 이 죄에 관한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 형제들이 우리 가운데 범했던 이 잘못은 단지 100데나리온에 해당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큰 것을 용서함을 받았다라면은 우리가 또한 옆에 있는 형제들을 용서할 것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지금 이곳에 보내셨다라는 것을 요셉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과거에 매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용서의 삶을 살아갔던 것이 바로 이 요셉의 삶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이 요셉의 삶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있어서 우리 또한 이 과거의 상처로부터 우리가 치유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치유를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또한 우리가 용서와 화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